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죽음의 숨바꼭질 아이템전 사 탄이에요.
오.
어? 뭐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
어, 어, 어!
어, 저거 때문에 그래. 까나리, 청국장, 아빠 양말.
오호!
왜 저게 저기 있어?
오늘은 악취 탐지기 숨바꼭질 할 거거든. 숨을 때 저거 들고 같이 숨어야 돼.
어! 나 술래 할래!
아.
나 술래!
내가 할 거야.
아, 내가, 나, 내가, 내가 할래.
내가 할 거야.
오늘 내가 할래.
아니.
내가 할 거야.
내가 술래 할 거야!
자, 일단은 게임 시간 총 십오 분, 물건을 만질 수 있는 기회는 총 네 번, 알지? 빨리 술래 뽑자, 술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제발.
술래 되게 해주세요. 술래 술래.
그거 안 돼. 아빠밖에 안 돼. 자, 빨리 해. 빨리 뽑아. 어. 아, 제발 술래하고 싶다.
아, 내가 술래.
아, 근데 솔직히 아빠는 그냥 아빠 양말 챙겨가면 되고 엄마는 그냥 아무거나 챙겨가면 되잖아. 내가 술래야.
그러니까 내가 최대 피해자네.
아니, 싫어.
뭔 소리야? 내가 가장 큰 피해자야.
아니, 내가
왜?
이 양말을 양보해야 되잖아.
해야 돼.
내 양말인데.
양보 안 해도 돼.
아빠가 가져가 그러면.
아, 참나 어이없네. 그럼 열어보자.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아싸, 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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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아, 나 안 해.
아 진짜 버섯도리.
어.
그래, 내가 양보할게. 양말. 이거 이 중에선 제일 나은 거잖아. 그래도.
청국장이 훨씬 나. 이거 갖다 버려.
뭔 소리야. 자, 이리 와봐. 한번 맡아봐.
아, 아.
어때?
오빠, 오빠.
쇼를 한다. 쇼를 해. 쇼를 하네. 어, 이봐 이봐 움직이네. 빨리 일어나. 얼굴에.
아, 아, 아.
아니 됐어. 그냥 엄마가 해 이거.
아, 더러워라. 아, 진짜 저리 가, 저리 가.
뭐?
저리 발로 쳐도 어.
아 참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참나. 이 좋은 거를.
뭐가 좋아?
어이구. 목을 걷어 차네. 목을 걷어 차.
아, 뭐 목이야.
그냥 이거 내가 할게.
어, 아빠가
내가.
아빠가 해.
해.
향기롭네. 꽃향기 나네.
아빠 정신 나가버렸네.
꽃 시드는 향기 아니야?
너는 빨리 나가 준비나 하세요.
아, 내가 술래구나.
술래.
네.
아빠 왜 저래?
너희들 뭐 할 거야 근데?
나 청구다.
어, 내가 까다래.
어, 엄마, 어 뭔가 어울린다 청국장.
주세요.
아,
아, 까나리 냄새가 최악일 텐데.
아빠 양말보다 나.
차라리 이게 낫다니까.
아니!
너 빨리 나가세요. 왜 안 나가요?
네.
빨리 나가.
나 그냥 현관에 있을게. 좀 덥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야지.
거기 계단실에 앉아 있으면 돼. 알지?
어.
어.
자, 벌써부터 막히 더워요.
이번에는 냄새로 혼란을 주는 건 좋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선풍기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아? 오는 만큼.
아, 그래. 선풍기로 바람을. 아, 그럼 선풍기 때문에 들킬 수도 있잖아.
그렇긴 한데 온 집안에 냄새가 퍼질 거 아니야, 선풍기 틀면.
그럼 일단 장소부터 정하자.
나 저번에 쓰고 난 박스 있어?
어? 많지? 많이 남았지? 왜?
어, 그럼 여기 거실에 박스를 좀 만, 여기 해놓는 거야.
아.
오! 박스를 여러 개 설치해놓고 어, 어 거기 한 명 숨어도 되겠다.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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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리고 또 뭐 없나?
죽음의 숨바꼭질 아이템전은 처음이에요. 술래는. 하, 구독, 좋아요 눌러서 저를 지켜봐 주세요.
할머니 방에 여기 책상이 있잖아.
어. 그거 들키잖아 바로.
여기다 이불 덮어놓고 안에 사람 있으면 되잖아.
오! 오, 그러게.
어.
그럼 근데 이불이 많이 필요하겠는데?
많이 필요 없어. 큰 거 하나만 있으면 돼.
아, 그러면 거기면 의심할 수 있잖아.
너 다 깔아놔.
어, 다 깔아놔야지 깔려면.
아, 맞아.
어.
맞아. 책상. 괜찮아. 그 정도는 뭐 할만해.
그럼 그리고 하나는 하나는 어, 버섯도리 방 옷장 한 번도 안 숨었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가보자. 그 이따 어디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 방에 숨.
그냥 가면서 선풍기 좀 틀고. 여기 여기 옷장.
내 방에 어.
어머, 여기 밑에.
어,
오, 넓다 넓다 넓다.
근데
어.
옷 다 빼야지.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랑 별개로 많이 덥겠는데?
어. 그럼 네가 박스에 숨을래? 내가 볼 때 박스보다 여기가 시원할걸.
아 여기 나 여기
어.
박스가 제일 더울걸?
나 여기 할게.
버스 제일 더워.
어, 제일 더우니까 엄마가 하는 걸로.
아?
어?
아?
<laughs> 아니야, 내가 박스 할게.
어.
내가 여기 할게. 먼저 숨다.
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페이크를 만들어야지.
페이크. 그거 지금까지 했던 할 거 다 해.
이불. 어, 그래.
아이패드 가져오고 빨리. 나는 거실 좀 해야 되니까 너희들이 만든 경력이 있잖아.
나는 할머니 방 할게.
오케이.
어, 어.
어, 너희들이 빨리.
근데 솔직히 아빠는 발냄새가 나가지고 저거 안 챙겨가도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제가 찾아도 안 찾으면은 계속 그거 가지고 있는 채로 숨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완전 고문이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 최대한 찾아도 안 찾아볼까요?
자, 저는 박스부터 준비할게요. 잠깐만, 근데 박스가 생각보다 작은데 괜찮겠나? 여기 사람이 숨을 수 있는 크기가 아닌데. 자, 이게 저희가 갈수록 발전하는 것 같아요. 숨는 스킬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누워있는 것처럼 만들게요. 자, 딱 내 몸 체격이랑 어 비슷해, 비슷해. 어, 인형 같은 거를 써서 머리를 쓰고. 그치. 어, 잠깐 머리가 좀 큰 것 같은데. 아차.
각방에 선풍기 다 켜라.
오케이.
속도를 좀 올려봅시다. 속도를 올려서. 이거를 좀 길쭉하게 놓으면 누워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요 정도만 그래도 제법 진짜 같은데? 자, 패드를. 아, 오케이. 버섯도리 틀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일단은
받아봐. 보여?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이거를 하나 더 만들어 놓는 거야.
어, 괜찮아.
오!
아, 발 보여, 발 보여, 발.
괜찮아?
어, 어, 됐어.
괜찮아?
어.
근데 진짜 덥다.
아, 진짜 더워?
어.
찍을 순 있어, 안에서?
그 미니 카메라를 내가 들어야 될 것 같아.
내 방에 페이크 괜찮은지 한번 봐봐.
어, 어, 어 잠깐만. 어, 너무 힘들어요 벌써.
엄마, 잠깐만.
틈을 절대로 만들면 안 되거든. 우리가 건들 수 없다고 해서 이런 틈 사이로 얍삽하게 안 보는 게 아니야.
아니면 이거를 세워둘까? 이거를 세워둘까? 세워두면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누워있는 것보다 서 있는 게 더 편해.
아, 그래라, 그러면.
아, 맞다. 옷장에 페이크에 좀 도움이 되겠다. 옷장에 제가 숨을 공간을 좀 만들어야 돼요. 아, 뺏으면은 좀 티날 것 같은데.
빨리 해야 돼. 시간이 별로 없어.
하고 있다.
오케이, 나는 세팅은 다 된 것 같아.
원이 방 봐봐. 어때?
버섯도리 여기 밑에 좀 맞춰줘.
아,
요거 좀 지그재그로 들어가야 돼. 두, 두 개는 밖으로, 두 개는 안으로, 두 개 밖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되게 높은데, 잠깐만.
<laughs> 이거 절대 못 봐요.
여기 안에 들어와.
절대 못 봐, 이거.
나도 안 보여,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봐봐.
어, 엄마 뭐 들고 오는데?
오, 좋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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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얘는 깔끔하잖아. 얘는 좀 뭔가 상태 보세요. 뭔가 지저분하잖아요. 여기에 내가 숨자.
오히려 더 티나지 않을까, 지저분하고. 아빠 들어가려고 막 이것저것 한 거 같잖아.
아, 그래? 엄청 높다. <laughs> 일단, 일단 오케이.
하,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요? 하. 아니, 이 정도면 뭐 페이크만 만들고 있나? 엄청 오래 걸리는데요?
선풍기 다 켜야지. 선풍기. 선풍기 안 켰다.
선풍기 켜, 선풍기.
터보로 켜놨어, 터보로.
요, 여기 하나 놔두자.
원이 방 어때? 어.
와, 이거. <laughs>
어때? 오늘 침대 페이크 없어.
자, 자, 다 됐어?
어.
자, 엄마 혼자 숨을 수 있어? 너
안 돼.
내가 마지막, 어, 내가 마지막.
혼자 숨을 수 있지? 어, 그럼 엄마부터 도와줄까?
어, 어, 오케이.
엄마 이거 괜찮겠어?
일단 좀 들어.
어, 와, 방석까지 깔아놨구나.
아니, 내,
와, 셋.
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들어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들어가.
어, 잠깐만, 잠깐만.
왜?
어.
여기 에어컨 좀 더 시원하게 해줄까, 이거?
좀 티나지 않아?
아니, 잠깐만. 아우, 다리 아파.
아, 슬리퍼 다른 데 갖다 놓을게.
어, 다른데.
다른 데 큰 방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큰 방에 놔둘게요, 이거.
오케이, 됐어.
자, 시간 너무 오래됐다. 빨리 가자. 자, 슬리퍼는 여기 놔둘게요. 자, 자, 자. 아빠 도와줘야 돼, 아빠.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요, 여기를 들어.
야, 잠깐만, 내 청구장 줘.
아, 청국장!
아, 까먹을 뻔했다.
너 미리 갖다 놓자, 너도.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 알았어. 아, 자, 자.
이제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버섯도리 빨리 도와줘.
그러니까 제일 밑에 거 위에 거 하면 되지.
어. 자, 어.
이거.
자.
오오 오.
오, 어.
어, 잠깐만, 아빠 빨리 들어가.
야, 왜, 왜? 자, 자, 어, 어, 서 있기 너무, 어, 서 있기 너무 힘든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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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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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잠깐만. 어, 더워.
벌써 더워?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빠 양말 넣어줘, 하나. 저 밑에서 하나 빼면 되지.
양말 안 거야?
어, 위로 던져 넣어. 오케이.
오케이.
양말 향기로운데?
거짓말하지 말고 나 일단 어.
빨리 가.
젓갈 좀 들고 가라.
챙겨놨어, 문 앞에.
잠깐만.
와, 너무 덥다. 힘들다. 벌써 힘들다.
자, 이제 원이한테 전화를 하겠습니다.
문 열리는 소리 잘 들어야 돼.
음, 들어오면 돼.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또 왔, 또 왔어요, 왔어요, 왔어.
아, 다 숨었어? 어? 뭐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저 뭐지? 이거 뭐예요? 뭐 이상한 탑이 있는데?
냄새가 너무 어지러워요.
일단은 타이머 킬게요. 십오 분 킬게요. 대답 십 초 안에 안 하면 시작한다. 자, 시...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왜 방이 있다고? <laughs> 왜 이 지경이서? 여러분, 여기 페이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 옷이 튀어나와 있어요. 자, 안 속을 것 같긴 한데 이거 페이크네요.
냄새 너무 심해.
이거 뭐 건들면 안 되잖아요. 버섯도리를 들어왔네요. 하... 이게 틈이 없을까요, 틈이? 하... 딱히 변화는 없네요. 과연 요런 데는? 아, 뭐 선풍기를 다 틀어놨어. 어? 어? 올라갔는데요? 아닌가? 올라갔는데? 올라갔지 않아요? 이거 봐봐요. 이거 올라갔는데? 어, 내려갔다. 어. 여기 아닌가 봐요. 아, 근데 뭐 엄청 오래 걸리나 했더니 뭐 이런 걸까지 다 만들어놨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높아? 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일단 안방에는 아주 이불로 난리를 쳐놨네요.
아직 아무도 안 걸렸어요, 일단.
하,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딱히 올라가진 않아요. 그대로예요, 그대로. 아, 이게 생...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뭐 설마 안에 있겠어요? 일단 뭐 집은 대충 둘러본 것 같은데요. 이거 왜 이렇게 어질러놨죠? 뭐 한 거야 여기서 도대체? 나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아. 어, 잠깐만, 저기 사이에 뭐 희미한 빛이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 희미한 빛 보이세요? 어, 갑자기 없어졌다. 일단은 이거를 뭐 냄새나는 물건 들고 있잖아요. 그럼 계속 거기 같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 찾지는 않을게요, 아직.
건네 조언이야. 안 되겠다. 기름 좀.
근데 버섯도리 유튜브는 왜 이렇게 시끄럽게 틀어놨죠? 아, 끄고 싶다. 일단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응? 올라간대? 어? 어? 잠깐만요. 왜 안 올라가지 갑자기? 안 올라가네? 없나 여기? 혹시 다락방에도 있으려나? 다락방 한번 가볼게요. 하, 다락방. 어? 지금 문이 열려있는데요? 아닌가?
아니, 다락방 갔어요. 와, 이제 좀 살만하다. 어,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한번 볼게요. 냄새. 올라가진 않아요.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니면은 저 이불로 책상을 덮어놓은 것 중에 한 곳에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좀 더 꼼꼼히 한번. 하, 이 박스 너무 수... 어? 초코야! 왜 거기 있어? 초코야! 왜 거기 있어? 여기 누가 있어? 좀 휘었지 않아요? 기분 탓인가? 좀 휘었는데? 설마 여기 막 들어가 있진 않겠죠? 일단 네. 악취 측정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어? 올라가는데? 어? 내려가는데? 하, 박스라서 그런가? 일단 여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박스에는 없는 것 같아요. 설마 박스에 들어갔겠어? 설마.
어, 살았다.
자, 다음으로 여기. 하, 자, 여기도 이불을 해놨네요. 나 한번 악취 측정기 해볼게요. 어? 어? 올라간... 아닌가? 올라가나? 내려가나? 하... 하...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아, 더 이상 숨을 데가 없는데? 어디에 숨은 거지?
바로 옆에 까나리 있거든요. 여기. 아, 냄새 진짜 심해 여기 건물.
어, 뭐라 했지 않아요? 방금 웅얼 소리 들었는데? 이거 선풍기 꺼도 되나? 아, 뭐 터보 모드. <laughs> 자, 이 빛나던 곳 빛이 이제 안 나네요. 자, 저기요, 여기 빛났었잖아요. 왜 안 빛나요? 아, 좀 더 그대로 둘까요? 아니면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도 전 착하니까 열어줄게요. 나와! 누구야?
<laughs> 원이야, 빨리 좀 꺼내줘. 냄새 때문에. 아니.
버섯돌이 들켰어.
행복하다. 근데 혹시 선풍기 꺼도 돼?
어, 꺼도 돼, 꺼도 돼.
아, 진짜?
어.
나 이거 물어보려고 열어줬거든.
아니, 냄새 때문에 죽을 뻔했어.
그래, 아, 냄새 때문에 죽겠네. 차라리 들키지 않는 게 나아요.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어, 잠깐 이거 그대로 넣어두면 고문이잖아? 해가지고 그대로 뒀어.
일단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갔거든.
아, 진짜?
어, 내가 제일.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근데 그럼 이 박스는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얘가 오르락 내리락 해.
그건 중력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아, 냄새.
어.
뭐냐?
어?
박스 냄새. 박스 냄새 안 좋은 거.
아니, 근데 무슨 이불을 다 이렇게 해놨어.
<laughs>
어쩐지 오래 걸리더라. 아, 여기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불 냄새 날 수도 있어.
아, 잠깐만. 오빠한테서 <laughs> 액정 냄새나.
아, 진짜.
강아지 액정 냄새나. 잠깐만. 좀 우리 거리를 두자.
나 옆, 아니야, 나.
아니야, 거리 두자. 아니야.
아, 이러면 수치도 올라갈 거 아니야. 내가 옆에 있으면. 올라갈 거 아니야. 내가 옆에 있으면.
방해는 하지 마. 근데 이 버섯돌이 꺼졌더라.
어. 아, 꺼졌어? 아.
어, 영상이 끝나더라.
아.
어, 아니네.
아직 틀어지고 있는데?
무슨 영상 들었어?
몰라.
어? 나와! 여기서 봤는데? 아닌가? 이 빛나는 공간이 없을까, 뭔가?
뭐냐, 솔직히 여기는 좁아서 없을 것 같지 않아?
아, 한 번 딱 차버리고 그냥 한 번 건드리고 싶게 생겼다, 진짜. 어?
어?
뭔가 <laughs> 제 안에서 아빠 목소리 들렸지 않아?
아, 그래?
오빠 여기 잠깐 옆에 서봐, 잠깐만. 체형이 딱 아빠가 들어가기 딱 좋거든요, 여기가? 아빠? 힘들지? 혹시 여기 있어? 냄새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래?
근데 여기 만약에 아빠가 있었는데 냄새 안 난다면 아빠 발냄새가 안 나는 게 되잖아.
어, 그러게.
냄새나! 여기 냄새나!
어, 냄새나.
여기 엄청 냄새 심해요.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어,
이렇게 차버려야 돼?
어, 그럼 아빠가 있으면, 아, 이런 소리를 내겠지.
아, 아빠가 있구나. 엄마도 아니고 아빠인 거 보면.
엄마 하면은, 아! 하겠지.
아니면 이렇게 기다려야 돼? 아, 이거 시간 확인 못해?
아, 아, 맞다, 맞다. 내가 알람 두고 갔다.
하, 뭔가 이거 수상하단 말이에요? 아, 진짜 뭔가 딱 이제 박스가 있으면 어, 뭐야 이거.
야, 원이야! 이 분 남았다, 이 분! 어, 이 분, 이 분, 이 분. 지금 일 분 오십구 초!
잠깐만, 여기 한번 해볼까?
들킨 것 같아요, 왠지.
하나, 둘, 셋!
아, 미었다!
아, 진짜 냄새야. 냄새 때문에 죽겠어요.
잠깐만, 지금 일 분 얼마 남았댔지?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아, 박스 있지 않을까?
솔직히 이거 같잖아, 그냥. 솔직히 이거 같잖아, 그냥.
아, 나 지금 두 번 남았거든?
어.
그냥 여기에 다 써버릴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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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차도 되나? 이거 차도 돼?
어, 네.
차도 되나? 이거 차도 돼?
어, 나 이거 타면 돼. 어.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차도 돼? 잘 찍어줘봐. 누가 있... 어 잠깐만, 꿈틀거린다.
어, 혼자였어?
야, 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차볼게. 하나, 둘, 셋! 아빠!
야, 이 나쁜 놈아!
아빠!
야!
아빠 괜찮아!
아빠 어떻게 거든?
아빠 괜찮아!
야, 살려줘!
괜찮아!
야, 그거 차면 어떡해!
아니 있을 줄 몰랐어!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아빠 좀 도와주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빠 괜찮아?
안 괜찮아! 야, 이 나쁜 놈들아!
어?
넌 차지 말라고 해야 돼!
아.
그럼 들키잖아.
아니, 좀 도와줘! 나갈 수가 없어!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잘.
잠깐만!
어?
엄마 찾아야 돼!
어!
오빠가 도와줘!
나부터 살려주고!
오빠가 도와줘! 나 엄마 찾으러 갈.
오 초, 오 초.
여기 한번 해볼게!
자, 마지막 기회지.
살려주세요!
일단 한번 해볼게!
어.
하나, 둘, 셋!
밀었다! 원이 기회 다 썼다!
아! 이겼다! 근데 나 좀 살려줘!
나도 좀 살려줘!
엄마 원이, 엄마 원이 기회 다 썼어!
아, 어쩐지 냄새 나더라, 여기도! 오르락내리락 하더라!
나 냄새 때문에 죽겠다, 진짜!
아니, 엄청 독하지 않아?
아, 진짜 독해!
아!
얘들아, 혹시 나를 잊고 있는 거 아니니?
아, 오빠! 이거 냄새난 이유가 오빠한테도 저 냄새였어!
어?
까마귀가 아니라 청국장이었어!
아, 진짜 근데 냄새 엄청 심해.
얘들, 얘들아, 나를 까먹은 거 아니지?
그래?
아, 엄마! 아빠 좀 도와주자!
뭐지 이거?
얘들아! 아! 나를 까먹은 거 아니지?
아빠 아니야?
엄마, 나 좀 살려줘!
편하게 누워있네. 그냥 누워있어.
아니, 살려줘!
우리끼리 마무리할게.
이 나쁜 놈들아! 아니, 어, 그래, 거기 빼줘. 아.
아, 아빠 엉덩이부터 나왔다.
아, 아빠 태어, 아빠 태어났다.
어, 아빠 나왔다! 근데 어떻게 들어갔어?
아!
아, 아, 자, 오늘은 죽음의 숨바꼭질 사 탄을 해봤는데요.
아!
아, 다행히 엄마가 살아남았네요.
아, 나 왜 들킨 거야?
아니, 나는 빛이 셌대, 원이가.
어?
아, 그래?
빛이 셌어! 저기, 어?
아, 나 몰랐지, 솔직히.
빛난다!
찍은 거 아니야?
아니,
아빠 꿈틀거려서
아,
나
들킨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잘라 했거든? 근데 아빠가 꼭들 이러고.
어. 아, 진짜?
어.
아니야, 냄새 때문에.
아, 맞다!
어,
발냄새가 엄청 심하더라!
또 거짓말한다, 또 거짓말해.
어.
아, 아까 발냄새 얘기할 때도 이거 보고 얘기했어.
조용해, 조용해.
<laughs> 자, 오늘은 술래티비 이겼네요. 오늘 어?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요. 아, 잠깐만.
안녕.
우리가 이겼잖아.
아, 그러니까 이런 역적을 받나?
아, 우리가 이겼지.
와, 내가 이겼다! 오빠 팀이야, 우리는.
아! 너 엑스맨이었어?
아니야.
우리 팀이야, 오빠.
어이.
아니야.